안녕하세요. 감사해. 잘 있어. 다시 만나.
言葉を聞くなんて
이런 이런 투비를 도대체 어떻게 생각하고 있던 거야?
意外だ な。
투비가 얼마나 감정, 감성적인 여잔데.
まあいいさ。あ、あと伝言がある。
마 이사.
君たちの司令部が。
わかった。
그래. 어, 이제 고쳤구나. 제 아이실.
こちらツービー、司令官につないで。
あ、ツービーさん、了解しました。ちょっとお待ちくださいね。
출발!
ツービーか。敵機械生命体コードネームアダムの破壊、ご苦労だった。
투비가.
分 析の結果、奴らのネットワークシステムの半数をアダムが管理していたことが判明した。
도모 도모. 어머.
ネットワークを破壊された機械生命体は弱体化するだろう。
그, 그럴까요?
司令官、ナインエスは？
ナインエスはこちらでデータオーバーホールを行う。問題がなければまた君と同行してもらう予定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하.
ナインエスが動けない間、君には別の任務を頼みたい。内容をメールしたので確認してくれ。
뭔데요?
了解。
냉. 아하.
生命体たちの動向って言っても、出会ったらすぐに殺しそうだけど。
그렇구만.
提 案。
이런 게 있었나?
同族である機械生命体パスカルからの情報入手。
냉.
なるほど。パスカルなら何か知ってるかも。
아이, 또 누구야?
もしもし、聞こえる？パスカル。
ああ、ツービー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
最近の機械生命体の動向について何か気づいたことがあれば教えて。
最近の機械生命体の動向ですか？そういえばふつ かまえ、中央ネットワークから外れた機械生命体たちから和平協定の連絡があり ました。
리본이 머리 떠있네요. 평화협정 연락을 받았어요.
和平協定？
어? 설마.
ええ、ネットワークの支配から逃れた者たちがこの村と同盟を組みたいと。
좋아, 학살의 시간이다.
ならパスカルの村に合流すればいいだけなんじゃ。
いえ、すでに大きなコロニーを作っているそうです。
コロニー？
はい、廃工場に逃げ込んでいるようです。興味があるようでしたら場所を転送します。
お願い。
私もそろそろ話しに行かないといけないと思っていたので、現地で合流しましょう。
了解。
파스칼, 보고 싶었죠? 파스칼,
トゥービーさん、こんにちは。じゃあ、同盟を結びたい機械生命体はこの奥にいるそうです。
곤니치와. 네.
しかし、気をつけてくださいね。
아, 그래?
我々機械生命体 は危険ですか ら。
야, 파, 파스칼? 어, 얼굴 좀 보고 얘기해줄래?
自分たちが危険？
ええ、客観的にネットワークから切り離された私たちは、お互いの情報を共有していません。
너도 돌자. 에, 파스칼 렉 걸렸네.
言葉を交わしても本心とは違うかもしれませんので。
아하, 저 이제 갈 수 있구만.
言葉か。
안녕하세요.
こちらの通路を。
냉. 저, 저기, 제가 먼저 가면 안 되나요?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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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돌아가며 둥글게, 둥글게. 쟤는 왜 안 따라오니?
予測した通り、非常に怪しい集団ですね。
じゃあなんでつ い てきた？
너 이번에 갑자기 이제 날 보고 이제 아까는, 아까는 보지도 않더만.
トゥービー さんがここ を紹介した以上、責任を持って最後までお付き合いする必要がありますので。
一応感謝しておく。
어머, 투비상. 자, 가자. 사이비교로.
教祖様に私たちはお導きいただいたの。
この地上から。あの、私、パスカルと申します。
교주 사마가 쉰다.
和平交渉についてお話をさせていただくために。
야, 이제 말끝이 흐리니? 낙졌다. 낚시 하이루.
教祖様は神になった。
바뀌었다.
教祖様は神になった。
가면이 났다. 조수 조수 사마와 가면이 났다.
教祖様は神になった。
가면이 났다.
私たちも神になる。
조주 가면이 나르 와타시 타치도 가, 가면이 나르 가면이 나르 가면이 나르
私たちも神になる。君たちも神になる。君たちも神になる。
다치모 가면이 나르
君たちも神になる。
기미 타치도 가면이.
みんなで死んで神になる。
あらら。
파스칼 날아올라. 여기 나 이제 맡기고. 자,
こいつら。
やはり私の予測は的中 したようですね。
자, 한번 이제
しかし興味深い。こんな特殊な思想を持つ機械生命体は 見たことがありません。
빵빵빵빵빵. 이제 패왕색이다 이씨 망할 놈들아.
きっと貴重なサンプルとして。
いいから逃 げる。
왜 애들이 이제 레벨이 작지?
バンカー、こちらツービー。廃工場跡地で適正機械生命体と遭遇。脱 出ルートの 確保を要請。
자, 좀 있으면 다시 패왕색 생긴다. 뭐야?
トゥービーさん、部屋の奥のゲートが開いたようです。
다, 다 잡았는데?
行ってみましょう。
어머, 기다려주는 센스? 너네 은근히 센스 있구나. 자, 다시 갑니다. 이야, 패왕색. 굳이 버프 쓸 필요 없겠네요? 애들을 그 전에 다 죽어가지고.
굳이 이건 회피도 굳이 안 써도 되는데 그래야 회피 써야 조금이라도 더 멋이 나니까 회피를 씁시다. 확실히 현재에서는 오버스펙을 찍었긴 했네요. 뭐 오버클럭 한 것도 아니고. 어딨니? 너 그만 좀 해, 너. 너도 그만 좀 하고. 자, 가자! 또 어딨니? 너 여자 여기서 뭐, 모여서 뭐 하는 거야? 치명타 사 퍼가 진짜 은근히 아주 그냥 가끔 잘 터지긴 하네요.
待て待て待て、
죽이자, 죽이자.
僕です。ナインエス。
ナインエス。
バンカーからこれからツービー。
わかった。
알았어. 일단 예, 앞, 앞길을 막는 친구들부터. 어, 어. 제 시력이 일 점 영이 아니었, 아니었으면은 거의 보이지도 않았을 탄. 너 자식 때리지마, 때리지마, 어?
通信環境が不安定で伝送は使えない。
좋았어. 아, 괜찮아. 저장하러 왔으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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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디야? 어.
任務失敗。
아, 씨, 이럴 줄 알았어. 나 이거니? 좋아, 이거다. 어, 아직 칩 복구는 못했네요. 미쳤네.
저 스텝이 이제 이 점 오 초라서 나 피했는데 왜 맞아? 너 어딨어, 씨, 망할로. 다 나와, 씨. 잊었구만. 어? 좀 더 가야 돼? 아하. 온다, 온다. 이제 앞으로 많이 마주치게 될 보스죠?
敵本体のエネルギーシールドを確認。
나 뭐야?
物理防御シールドを確認。報告。遠距離攻撃、近接攻撃ともに効果 なし。
에, 뭐 어쩌란 거야, 그러면.
どうすれば。
本工場から大量のエネルギー供給を確認。推奨。エネルギー供給源の破壊。
에너지 공급원?
ナインエス、今遭遇してる大型機械生命体が。
大丈夫です。モニターしてました。
오.
工場の電力を落とします。
お願い。
냉. 오.
システム掌握率はちじゅっパーセント。
팔십 퍼센트. 남았는데 난 죽어버렸다.
電源供給を停止
자, 이제 시작이다. 야, 극딜 간다잉.
しました。ツービー。
敵機械生命体のシールド解除を確認。
가자, 극딜. 오. 어머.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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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래도 한 대 버티니까 그래도 할만은 하네요. 그래도 포션 먹을 타이밍은 있은. 어머. 가자. 다다다다. 오. 오. 간다. 죽어라, 이 자식. 뭐 벌써 끝났어? 뭐야 이게 뭐야. 샥, 샥, 싹, 슝. 와, 폭탄 이제 보스전에서 진짜 좋네요. Nice baby. 하드모드 데미지 실화냐 이거? 보스 버프 안 쓰면? 아니 버프 안 써도 한 번은 좀 버틸 수 있게 하지. 이 새끼 한 대 맞고 죽을 수가 있습니까? 아니 다크소울도 한 대는 버틴다고요. 와, 진짜 난이도 너무한다. 난이도 조절 급실패. 노멀에 한 열 배는 되는 것 같아 난이도가. 문이 안 열렸다. 여기 어디야? 더, 더 이상 전투는 싫어요. 아, 이거야. 그게 다 끝났네요.
いやー、ひどい目に遭いましたね。
이야, 야래 야래 착한 일이었네.
しかし、あの廃工場の地下にあんな巨大空間があったとは。
그러게 말이야.
いつかまた調査しなくてはなりませんね。その時はツービーさんとまたご 一緒 できれば。
응, 싫어, 너 혼자가.
断る。
<laughs> 역시 저 투비랑 통했네요. 너와 나의 연결 고리.
私はレ ジスタンスキャンプに。パスカルはどうする？
그냥 가라 넌.
私 は自分の村に帰ります。村の撮影をしなくてはいけないので。
そう。
쏘. 아, 쏘.
機械生命体の数が増えてる。
原因不明。
バンカーにレーザー通信での呼びかけを継続。
了解。
어차피 벙커 애들은 다 죽었으니까 이제 서두를 필요 없겠죠? 죽은 애들 빨리 도와주러 가봤자 의미가 없으니까 저 레벨업 노가다나 합시다. 이제 데미지가 아픈했더니만 씨. 어, 잠깐만. 한 대 맞으면 나 죽어, 나 죽어. 이젠 두 대 맞으면 죽는다. 버프가 없어가지고. 좋았어. 형 너무 센 거 아니야? 지금 내가 한 번 죽어서 나 엄청 약해졌는데.
너희 자식! 내 포션이 다하는 그날까지 너를 용서치, 너를 용서치 않겠다. 칩을 다 잃어버리는 바람에. 자, 완벽한 상태에서도 진짜 어려운 건데. 맛있죠? 맛있죠? 맛있죠?
アンドロイドを食ってる。
자, 스무스하게 버프 한번 더 해주시고. 진짜 시간 늘어지는 거 기술 참 좋은데 코스트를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아쉽단 말이죠 이제. 어, 아무것도 없네. 자, 이제 진짜 전투의 시작이죠 이제 여기가.
トゥービー。
아네모네.
大丈夫に。
応戦。
敵個体推奨。
わかった。
頼む。
냉. 오호, 돈도 없다 이제. 근접 근접. 이제 원거리 다가가기에는 최고지. 우후. 이 정도 데미지 상쇄가 되지.